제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12월이라니, 2월이라니, 2월이라니. 드그럽니다. <laughs> 네, 벌써 12월이라니 시간이 너무 빠르죠. 네, 정말 빠르네요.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미 l p g 투어 제이미파 클래식 대회에서 유소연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이 짧은 기간 빠르게 살을 빼기 위해 한 가지 음식만 먹는 이른바 원푸드 다이어트도 많이 하는데요. 요즘엔 이 레몬만 먹고 2주를 버티는 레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 네, 원푸드 다이어트의 함정. 오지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 끝으로 퀴즈의 정, 정답을 발표할 시간인데요. 자, 롯데와 <laughs> 삼성의 경기 오늘 승리 투수를 맞추면군요 네, 오늘 정인욱 선수. 많은 투수들이 오늘 등판을 했는데요. 오늘 정인욱 선수가 오늘 승리 투수가 돼서 오늘 정답은 정인욱입니다. 네 퀴즈의 정답 맞추신 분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오늘 민웅기 의설위용 함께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표를 못 구했다면 고속버스를 이용하시는 편이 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역에 나가 있는 최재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자 서지희 기자 지금 서울역 <laughs> 상황 어떻습니까? 아, 아, 아. <laughs> 아아아아아아아네네네 네. <laughs> 네, 이곳 서울역은 아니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자 서지 기자가 지금 방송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다시 연결을 합니까 어떡 합니까? 예자 서지 기자 지금 서울역 상황 전해주시죠. 서울역은 아직 이른 시간이라 다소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사람들의 발걸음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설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네 이. 제대로 한 거. 네 이곳 서울역 대합실은 아직 이른 시간이라 다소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많지는 않지만 사람들의 발걸음이 자 이제 서울역 상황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금요일 날 12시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터키를 갔다 왔더니 발음이 조금씩 새네요 실실하게 <laughs> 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먼저 깨알같은 축구 소식을 오글거리게 전해드리는 주간축도 함께 시죠 함께 시죠 함께 시죠 버섯 농사 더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 아니, 이렇게 내려가 계시죠? 그러게요. 제가 낮아졌죠. <laughs> 왜 제가 왜 이렇죠? 아니, 제가 몸이 무거워진 모양이에요. 어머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저 버섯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신 백화구입니다. <laughs> 신 백화구. <laughs> 네. 네, 아우, 참. 별게 다 사람을 이렇게 웃깁니다. 네, 신 백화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계속해서 대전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벌써 다치, 다 벌써 다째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면서 계룡상도 꽁꽁 얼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강추위에 의류 시장에서는 내복이 큰 인기라고 합니다. 매점 매운 한파 언제까지 이어질지 고병권 기자입니다. 국민공원. 위해 공주고와 북일고가 맞붙고 있는 서울 목동 야구장에 이교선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이 기자 현재 경기 상황 전해주시죠.